일단은 수업 자체가 전부 실습 위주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꼭 거쳐야 되는 교양이나 이런 것보다도 작가로서 프로로서 살아가기 위해서 제일 핵심적인 것들에 집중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저는 그것들에 정말 매력을 많이 느끼고요. 학생들도 정말 배운다라는 것 자체에 많이 관심을 갖고 있고요.
서울예술전문학교 만화디자인과 학생들은 일단 뭐 본인들이 정말 하고 싶은 걸 찾아서 오는 학생들이거든요. 일단은 뭐 끼로 좀 뭉쳐있는 부분들도 있고, 또 본인이 이제 정말로 하고 싶은 일을 하기 때문에 열심히 하고 있고, 또 뭐 지금은 아직은 이제 뭐 와서 배우는 단계지만 앞으로 정말 가능성 있는 학생들이라고 생각합니다.
이야기라는 것이 글이든 그림이든 어쨌든 상상력을 풀어나가는 거잖아요. 근데 대신에 그림 같은 경우는 그 상상력을 더 구체적으로, 그리고 영화에서는 볼 수 없는 되게 비현실적인 요소들이나 혹은 뭐 표현할 수 없는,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색감이나 이런 걸로 표현할 수 있다는 것에 엄청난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
저는 상상력을 이렇게 눈으로 직접 볼 수 있다는 게 진짜 큰 매력일 것 같아요.
이 만화를 많이 그리니까 만화 쪽으로 가자면 요즘 웹툰이 되게 그게 있잖아요. 그래서 그거 웹툰 작가가 일단 목표인 것 같아요.
딱히 그게 내세울 건 아닌데 저는 약간 컴퓨터로 그래도 약간 수작업 같은 느낌 내는 거? 약간 전 그런 쪽을 많이 좋아해서 그런 쪽은 괜찮게 한 것 같아요.
단순한 홍보 웹툰이 아니라 그러니까 제 커리어에 있어도 좀 다 한 걸음 나아가는 그런 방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학생들이 이제 실무의 일을 해볼 수 있는 정말 좋은 또 기회를 얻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기회를 준 그 현대약품 <laughs> 그 나또밸런스정 뭐 웹툰 제작 부분에 있어서 이제 감사를 드리고요. 또 이제 학생들도 정말 이 기회를 통해서 이제 자기 뭐 커리어도 쌓고 또 이제 좋은 작품 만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.